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내가 너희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너희가 들어가면 나 주가 쉴 때에 땅도 쉬게 하여야 한다. 여섯 해 동안은 너희가 너희 밭에 씨를 뿌리라. 여섯 해 동안은 너희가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두어라. 그러나 일곱째 해에는 나 주가 쉼으로 땅도 반드시 쉬게 하여야 한다. 그 해에는 밭에 씨를 뿌려도 안되며 포도원을 가꾸어도 안된다. 거둘 때에 떨어져 저절로 자란 것들은 거두지 말아야 하며 너희가 가꾸지 않은 포도나무에서 저절로 열린 포도도 따서는 안된다. 이것이 땅의 안식년이다. 땅을 이렇게 쉬게 해야만 땅도 너희에게 먹거리를 내어 줄 것이다. 너뿐만 아니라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너와 함께 사는 나그네에게도 먹거리를 줄 것이다. 또한 너의 가축도 너의 땅에서 사는 짐승까지도 땅에서 나는 모든 것을 먹이로 얻게 될 것이다. 안식년을 일곱 번 세어라. 칠 년이 일곱 번이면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나 사십구 년이 끝난다. 일곱째 달 열흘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뿔나팔을 크게 불어라. 나팔을 불어 너희가 사는 온 땅에 울려 퍼지게 하여라. 너희는 오십 년이 시작되는 이 해를 거룩한 해로 정하고 전국의 모든 거민에게 자유를 선포하여라. 이 해는 너희가 희년으로 누릴 해이다. 이 해는 너희가 유산 곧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가는 해이며 저마다 가족에게로 돌아가는 해이다. 오십 년이 시작되는 해는 너희가 희년으로 지켜야 하는 해이다. 희년에는 씨를 뿌리지 말고 저절로 자란 것을 거두어서도 안되며 너희가 가꾸지 않은 포도나무에서 저절로 열린 포도도 따서는 안된다. 그 해는 희년이다. 너희는 그 한 해를 거룩하게 보내야 한다. 너희는 밭에서 난 것을 먹게 될 것이다. 이렇게 희년이 되면 너희는 저마다 유산 곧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가야 한다. 부당 너희가 저마다 제 이웃에게 무엇을 팔거나 또는 이웃에게 무엇을 살 때에는 부당하게 이익을 남겨서는 안 된다. 내가 내 이웃에게 밭을 사들일 때에는 희년에서 몇 해가 지났는지를 계산하여야 한다. 파는 사람은 앞으로 그 밭에서 몇 번이나 더 소출을 거둘 수 있는지 그 횟수를 따져서 너희의 값을 매길 것이다. 소출을 거둘 횟수가 많으면 너는 값을 더 치러야 한다. 희년까지 남은 횟수가 얼마 되지 않으면 너는 값을 깎을 수 있다. 그는 너에게 실제로 파는 것은 거기에서 거둘 수 있는 수확의 횟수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서로 이웃에게서 부당하게 이익을 남기려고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아야 한다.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세운 규례를 따라서 살고 내가 명한 법도를 지켜서 그대로 하여야 한다. 그래야만 그 땅에서 너희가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땅은 소출을 낼 것이고 그것으로 너희가 넉넉히 먹을 수 있을 것이며 거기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일곱째 해에는 씨를 뿌려도 안 되고 소출을 거두어 들여서도 안 된, 안 된다면 그 해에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하고 너희는 물을 것이다. 그러나 여섯째 해에 내가 너희에게 복을 베풀어 세 해 동안 먹을 소출이 그 한 해에 나게 하겠다. 여덟째 해 곧 너희가 다시 씨를 뿌리는 그 해에 너희는 묵은 곡식을 먹을 것이다. 아홉째 해가 되어서 햇곡식이 날 때까지 너희는 묵은 곡식을 먹을 것이다. 아멘. 일 절과 이 절에 하나님은 미리 말씀하셔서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급하게 준비 없이 해서는 안 됩니다. 결혼하기 전에 결혼에 관해서 준비해야 합니다. 알아둘 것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결혼 후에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죽음에 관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내세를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시키셨습니다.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일 절부터 칠 절은 안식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년째 되는 해에는 묵, 땅을 묵혀야 합니다. 심거나 거두지 못합니다. 절로 열린 것을 따먹지 말아야 합니다. 땅을 쉬게 해야 합니다. 안식하게 하는 것이 과학적 경지 사용 방법입니다. 묵힐 때 땅에 양분이 쌓여서 농사 지을 만한 땅이 되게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안식년 제도를 도입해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등산로를 일 년간 사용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 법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적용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천국을 말합니다. 천국에서는 영원히 안식하게 됨을 상징하며 교훈하고 있습니다. 지상 천국에서도 안식은 중요합니다. 지금도 예수님 안에서 안식해야 합니다. 일 년 동안은 경작하지 말고 신앙생활에 주력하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물질에 대한 탐욕을 버리게 하려고 정한 것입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일 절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포로된 것은 안식년을 지키지 않은 벌로 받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가게 해서 그동안 땅이 안식하지 못한 것을 한꺼번에 다 안식하게 했습니다. 땅까지도 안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안식해야 한다는 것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팔 절부터 십삼 절은 희년입니다. 일곱 안식년 후에 오십 년째 되는 그해 칠월 십일 재벗는 날 속죄일에 나팔을 불어서 해방을 선포합니다. 종이 자유하게 됩니다. 종이 자유자가 됩니다. 기업을 회복합니다. 잃었던 팔았던 기업을 땅을 찾게 됩니다. 저마, 제마다 자기 소유지를 찾아가서 자기 지파기로 가야 됩니다. 포도경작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씨도 뿌리지 말아야 됩니다. 밭에서 난 것은 먹어야, 난 것을 먹어야 합니다. 속죄일에 종이 해방되었습니다. 기업 회복이 선포되었습니다.
땅에서 놓여놔야, 죄에서 놓여놔야 구원받습니다. 죄짐을 해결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죄에서 해방되고 천국에서 기업을 얻게 됩니다. 천국에서는 일하지 않고 안식합니다. 희년은 쉬는 해입니다. 십삼 절에 희년에 자기 소유지로 돌아가야 합니다. 부채 때문에 자기가 할당받은 땅을 팔고 떠나갔던 자들이 희년에는 돌아와서 그 땅을 다시 소유하게 됩니다. 천국에서 기업을 얻은 자는 영원히 그것을 잃지 않습니다. 팔아도 영원히 팔 수 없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터전을 얻게 됩니다. 천국에서는 영원히 망한 자가 없습니다. 언젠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낙심과 좌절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에 안식년과 희년에 이어지는 해에 대한 하나님의 대책입니다. 삼 년 먹을 양식을 육 년째 되는 해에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부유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재물을 얻습니다. 재물을 채우시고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일 절에 내가 너희에게 복을 베풀으라고 했습니다. 충분한 복을 내려서 삼 년 먹을 양식을 주십니다. 항상 안식년 전 해에 더 많은 소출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은 매매하면서 억울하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남은 횟수에 따라서 값을 매기라고 했습니다. 희년이 얼마나 남아있느냐에 따라서 값을 매기는 것이죠. 남의 궁핍한 처지를 이용해서 이익을 얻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빚더미에 쌓여서 싸게 팔리는 집을 싸게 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집을 사면서 너무 박절하게 값을 깎지 말아야 합니다. 십칠 절에 왜 남을 억울하게 하면 안 되는가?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을 알고 행해야 합니다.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안전히 만드는 불안 초조입니다. 하나님은 안전하게 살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 그 땅의 소산을 양껏 먹을 수가 있습니다. 양식 그 걱정을 하지 않고 배불리 먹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영육간에 쪼들리지 않고 풍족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안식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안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영육간에 풍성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천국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영육간에 풍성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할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시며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을 가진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물가 인상이 꺾이고 무역수지가 또 경상수지가 흑자가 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한 일을 먹을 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시게 하시며 필수 의료 인력 부족이 해결되게 하시며 청인들의 앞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뭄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